야, 아이고 뽀송이 이쁘다. 아이고 이뻐. You what? 아이고 이뻐. 아이고 뽀송이 이쁘다. 아이고 우리 뽀송이 이쁘다 그래. 아이고 뽀송이 이뻐 죽겠네 그래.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 아. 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제가 사무실에 애기들을 데려오면서 상어 모양으로 된 집을 사줬어요. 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그걸 하나 사줬는데, 생각해보니까 강아지는 네 마리인데 집을 하나만 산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제가 옷을 벗어놓으면은 그 위에 올라가 있어요. 거기도 부족하니까 번갈아 가면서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애기들이 푹신푹신하게 편하게 있을 수 있는 마약 방석을 직접 만들어 볼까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
거야! 빵. 일로와, 일로와. 지금부터 강아지 마약 방석을 만들어 볼 건데, 어, 여기에 있는 안 입는 티셔츠들을 재활용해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외국 동영상들을 찾아보고 하니까 막 맨투맨 티셔츠 안 입는 걸로 강아지들한테 티셔츠를 많이 만들어 주더라고요. 근데 방법도 굉장히 쉽습니다. 굳이 미싱기가 없어도 손으로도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편하게 빠르게 하기 위해서 저는 미싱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뭐 신나는 거 없을까?
자, 그럼 오늘의 준비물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티셔츠! 그리고 두 번째, 실바늘, 인형솜이나 베개솜, 가위, 끝! 하지만 저는 재봉틀을 이용해서 하나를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를 손으로 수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 부분을 막아줍니다. 바느질로 아예 그냥 이렇게 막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미싱으로 그냥 박아버리면 되니까. 출발! 잘 잡고 Let's go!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네, 뽀송이는 여기 의자 위에서 이러고 자고 있고, 아, 일어나, 일어나지 마, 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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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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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그리고 쿠키는 제 여자친구한테 안겨갖고 지금 이러고, 이러고 자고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는 팔 밑에 부분을 요렇게 박음질을 해줍니다. 글씨를 일단 다 떼주고 할게요.
오늘의 제 목표는 애들이 일어나기 전에 이거 후딱 완성해서 밑에 딱 깔아주고 편하게 자! 딱 얘기 멋있게 해주고, 아, 멋있는 아빠가 되는 거야. 자, 갑니다. 이제 솜을 놓아주면 되는데 팔을 통해서 안쪽으로 여기까지 다 이렇게 일자로 쫙 채워주면 되거든요. 해볼게요. 어, 폭신폭신해졌어. 자, 이제 요 부분에도 솜을 넣어줍니다. 여기를 이제 꿰매줄 거예요. 이런 형태가 이제 완성이 됐는데 요 녀석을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접어주고 이렇게 해서 세워서 어느 정도 지금 형태가 조금 보이죠? 팔끼리 연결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근데 재봉틀보다는 손바느질로. 얘들아, 졸려? 쿠션 만들어주게 좀만 기다려봐. 팔을 안에다 놓은 다음에 꼬맬게요. 요게 더 깔끔할 것 같아. 모양을요 이쁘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왔다 갔다 그냥 계속 그냥 대충 그냥 박음질 해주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는 방석을 뒤집어서 여기를 이제 끝에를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을 다 시켜주면 됩니다. 쉽죠?
아주 쉽죠?
그냥 듬성듬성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듬성듬성 대강대강 찝어주면 돼요. 자, 뒤집으면 요런 모양이 이제 됩니다. 자, 근데 여기가 좀 지저분한 것 같으니까 이 부분도 제가 이렇게 해서 꿰매줄게요. 이렇게 해서 붙여가지고 동그랗게. 꼬이 먹을까? 꼬이? 뻥이야. 나갈까? 뻥이야. 강아지 마약방석 완성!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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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여기 앞에 팔 부분이 지저분해서 싫으신 분들은 손수건 같은 걸로 덧대서 꿰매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재활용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건데 자꾸만 재료가 늘어나. 아, 훌륭합니다. 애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아. 푹신푹신해. 푹신푹신하죠. 여기다가 이거 뭐냐, 이거 머리 이렇게 대고 잘 수도 있고, 어? 좋아할 것 같은데 애들.
<laughs> 내려놨는데 쥐가 와서 앉았어. <laughs> 쿠키 편해? 편해요? 편해요?
짱.
자, 두 번째 마약 방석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니트라서 요거를 재봉틀로 만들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손바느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따란!
Nope.
오늘은 이렇게 안입는 티셔츠를 재활용해서 반려견 마약 방석을 만들어줘 봤습니다. 애들이 상당히 좋아하네요. 이거 굉장히 만들기 쉽고 구조도 단순해서 많은 분들께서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애들이 옷에서 일단 제 냄새, 익숙한 냄새가 나니까 별로 그렇게 막 위화감도 없는 것 같고.
Nope.
음, 뭐 있죠? 빵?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개판오분전 영상은 여기까지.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 원래는 엔딩으로 여기 마약방석 안에다 계란 넣고 깨볼라 그랬는데, 아, 잘자 얘들아. 거야! 빵. 일로와, 일로와.